음, 음, 음. 음, 피가 안 하시지? 아, 처리하셨네. 가볼게요. <clears throat> 겐지 자리야. 아, 라인. 젠야타. 젠야타 포커싱 하면서 갈게요.
포탑 왼쪽.
토르비온도 있네. 이거 젠야타랑 포탑 포커싱 갈게요. 겐지 없거든요, 저쪽. 가볼게요. 젠야타 포커, 젠야타 포커싱 하면서 가볼게요.
들어가.
디반 케어해드릴게요. 자, 우리 하나 힐. 아, 우리 하나 장전. 라인 힐 밴 때리면 돼요. 겐지 지었어요. 겐지 지었어요. 가로 저희 위에 겐지 지었어요. 저 뽕 있어요. 로드님 저 뽕 있어요. 비빌게요 이거. 젠야타 지었어요. 라인 필 컷. 지었어요. 아, 저 지금 힐 못 드려요. 뒤에 토르 지었어요. 컷.
뒤에 겐지. 게, 겐지 개핀데.
따라가세요.
겐지 컷.
나이스. 저 뽕 다시 와요. 궁체크 한 번씩만 할게요. 궁체크 좀 해주세요. 궁체크. 네. 로드니, 로드니 빼세요. 빼세요. 우리 라인 없어서 거기 케어 힘들어요. 자리야도 없어가지고.
저쪽 조합 그대로예요.
네. 라인 궁 있을 텐데.
나이스 펄스. 여기 쟤한테 재웠거든요. 나이스. 라인 힐 밴. 저 천천히 무시하면서 무시하면서 할게요. 트레이닝 괴롭혀주세요. 겐지 컷. 아, 못 지었네. 죄송해요. 로드님 애들 오면 궁 쓰세요. 뽕 드릴게요. 그냥 지금 써도 될 것 같은데. 제 힐 밴 토르컷. 나이스. 겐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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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생존. 겐지 혼자 있어요. 우리 메르시 부활했으니까 거점에서 죽을게요. 라인 나이, 나이스 디바 케어.
포탑 왼쪽에. 겐지궁이 벌써 차?
겐지 컷. 미스 되었어요. 정면에. 뭐야 이거. 아, jump pack이 좋았네. 부활 애매하지? 될라나? 그냥 빼자 빼자 빼자. 다시 갈게요. 로드님 궁 얼마예요? 로드님 팀 안 들어와 계시구나. 아, 뽕줄에다 너무 딱히 없네. 디바 이거 자폭 던져봐도 될 것 같긴 한데. 어, 이거 방벽 없으니까 자폭 던져보죠. 나이스. 겐지도 잘랐어요. 나이스. 메르시도 없어요. 포탑부터 자를게요. 포탑 컷. 이, 삼, 삼성 디바, 옥상 디바, 옥상 디바 필, 옥상 디바 필. 윈스턴 포커싱 하면서 윈스턴 메르시 포커싱 할게요. 윈스턴 메르시 포커싱 할게요. 힐 밴. 튀어서 건들지마, 건들지마. 나이스.
저쪽 화면 탈주니까 천천히 막을게요.
겐지 원딜 될라나?
네?
겐지 원딜 될거, 될까요? 괜히 안 나, 아, 한, 아, 한 명 나왔구나.
저쪽 한 명 나가서 괜찮을 것 같긴 한데. 네네. 네, 뭐 그냥 윈스턴도 우리 하나 케어 잘해주면 딜러고 할 수 있어요. 천천히 막아볼게요. 옥상이 안 보여. 어, 위도 있어요. 위도 한조요. 거점에서 막을게요. 거점에서 막을게요. 머리 내밀지 마세요. 아나, 아나 조심하고. 위도 한조야. 위치 일 층에 잡는 게 나을 것 같아. 우리 자리 케어, 케어해주세요. 아, 튕겨낼 수 있어. 와, 위도. 나 이거, 이거 거점에서 막아야 돼. 뺄게요, 뺄게요. 이거 위도 한조라. 한조궁. 아, 나 너무 실수했다 이거. 아.